옛날 동네 구멍가게 아저씨 이야기 이 편 꼬마의 자존심을 지켜준 할인. 천구백팔십오 년 여름, 찌는 듯한 더위가 계속되던 어느 날의 일이에요. 우리 동네 구멍가게 앞에서 한 꼬마가 삼십 분째 서성이고 있었어요. 간간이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뭔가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았죠. 그 꼬마는 우리 동네 김씨네 막내 아들이었어요. 아버지가 일용직을 하셔서 형편이 그리 넉넉하지 못한 집이었죠. 더운 여름 친구들은 모두 시원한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를 사 먹는데 혼자만 그냥 바라보고 있을 때가 많았어요. 그날도 마찬가지였나 봐요. 친구들이
야, 너도 뭔가 사 먹어.
하고 갔는데 꼬마는 혼자 남아서 망설이고 있었던 거죠. 한참을 지켜보시던 박씨 아저씨가 가게에서 나오셨어요.
얘야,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니?
아, 아저씨. 저는 그냥
뭔가 사고 싶은 거 있어?
꼬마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바나나 맛 우유요. 근데
근데 뭐?
돈이 십 원 부족해요.
그때 꼬마의 표정이란 정말 안쓰럽더라고요. 친구들 앞에서 창피당하기 싫어서 혼자 남아 있었던 거였어요. 아저씨가 잠깐 생각하시더니 갑자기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 그거. 오늘 특별히 할인해주마.
정말요?
그럼, 오늘이 우리 가게 할인데이야.
꼬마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신나게 바나나 맛 우유를 들고 뛰어갔죠. 그런데 말이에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바나나 맛 우유는 원래 가격이 그 꼬마가 가진 돈보다 삼십 원 더 비싸서요. 아저씨가 할인이라는 거짓말로 그 아이의 자존심을 지켜주신 거였던 거죠. 며칠 후 우연히 그 이야기를 들은 동네 어른들이 아저씨께 물어봤어요.
아이한테 안 팔거나 외상 달아놓으면 되는데 왜 굳이 할인이라고 하셨어요?
아저씨의 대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 아이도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야. 돈 모자란다고 못 사먹고 그냥 돌아가면 자기가 초라해질 수 있어. 하지만 할인으로 사면 자기도 당당한 손님이 되는 거지.
그 꼬마는 지금 훌륭한 어른이 되어 아저씨를 아직도 찾아뵙는다고 해요. 참 따뜻한 어른이셨어요. 오늘 내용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